안녕하세요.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. 오늘은 폭군의 셰프 파라, 유나 이채민의 바이럴 한국 드라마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란 제목의 중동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중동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폭군의 셰프가 전세계 평점 사이트를 점령하고 있습니다. 먼저 로튼토마토 시청자 만족도는 구십팔 퍼센트로 최근 전세계 신드롬을 일으킨 K-POP 데몬헌터스와 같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. 미국 시청자가 가장 많은 평가를 주고 있는 구글 평점에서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을 받고 있어서 영어권에서도 뜨거운 인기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아시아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서도 중국인들의 평점 테러에도 불구하고 팔 점 오 점을 받고 있습니다. 과거 한국의 요리를 소재로 한 드라마 대장금이 중동에서 구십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을 보이며 중동 한류의 시작점이 되었는데 같은 요리 소재의 폭군의 셰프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Heatmap을 보면 이 드라마는 중동의 바레인, 쿠웨이트, 모로코, 오만, 카타르, 사우디아라비아, 아랍에미리트까지 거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. 중동의 댓글 반응을 보면 대장금이 이천삼 년 작이니 벌써 이십이 년 전 드라마라 폭군의 셰프를 시청 후에 한국의 사극을 처음 봤는데 놀라웠다라는 댓글이 끝이 없습니다. 이 드라마가 중동에 또 한 번 한국 사극 열풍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. 중동 언론에서도 이 드라마를 조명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폭군의 셰프, 눈부신 영상미, 탄탄한 줄거리, 그리고 시청자들을 사로잡는 궁궐 드라마로 꾸준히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폭군의 셰프는 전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첫 방송 이후 시청률과 평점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 셰프로 임명된 젊은 프랑스 셰프의 이야기를 담은 이 드라마는 우연히 조선시대로 시간여행을 하게 됩니다. 그곳에서 악하고 무자비한 왕이 그녀의 요리에 매료됩니다. 제작진이 드라마의 반전을 담은 홍보 영상을 공개한 이후 팬들은 팔화를 손꼽아 기다려왔습니다. 레딧에 이 에피소드에 대한 의견을 남겼습니다. 한 사용자는 이렇게 썼습니다. 팔화는 제가 본 수백 편의 한국 드라마 중에서 단연코 가장 좋아하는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.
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빠져들었어요. 작가님들 정말 잘하셨어요. 남자 주인공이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어요. 게다가 막판에 교체된 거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. 대사 처리와 살짝 웃는 표정은 정말 최고예요. 이 역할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준비했는지 모르겠지만 그의 연기에 정말 감탄했습니다. 사실 윤아가 주연을 맡은 드라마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드라마 덕분에 윤아가 정말 많이 성장했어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인 왕이 된 남자 이후로 이렇게 사극에 푹 빠진 적은 없었어요. 어떻게 전개될지 정말 기대됩니다. 다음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중동 시청자 반응입니다. 이 드라마를 볼 생각은 틀리지 않았어요. 한국 사극은 처음 봤는데 제 마음과 생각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. 이 시리즈는 정말 대단해요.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. 한국 사극을 처음 봤는데 한국 사극에 대한 제 생각이 바뀌었어요. 이 시리즈는 정말 대단해요. 평생 이런 건 처음 봐요. 정말 대단해요. 이 드라마 정말 끝내줘요. 한국 사극을 이렇게 재밌게 본 건 처음인데 이렇게 넋을 잃게 만들었어요. 가장 좋은 점은 그가 그녀와 함께 있을 때 화를 내고 너무 귀엽고 건망증이 심해졌다는 것입니다. 처음으로 내 마음과 생각, 정신을 사로잡는 역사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. 이 시리즈는 걸작이에요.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따라보게 했어요. 그리고 매주 주말마다 에피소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정말 미친 듯하고 달콤하고 신나는군요. 이 K드라마는 대장금을 능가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역사 드라마를 많이 보지만 이 드라마가 그 중에서도 최고입니다. 이 시리즈 정말 최고예요. 역사 드라마는 처음 봤는데 재밌어요. 슬프게 하고 싶지 않지만 결말이 슬프고 여주인공이 죽었다가 미래에서 다시 태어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왕이 자신의 책이 원인이라는 걸 알고 그녀를 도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알다시피 난 결말이 달의 연인처럼 비극적일까봐 걱정돼요. 내가 처음 본 역사 드라마는 내가 절대 재밌을 리 없다고 생각했던 역사 드라마에 대한 생각을 바꿔준 드라마였어. 이 시리즈는 너무 중독성 있는데 결말이 너무 무서워요. 너무 슬퍼요. 원작 소설에는 로맨스가 전혀 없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지영이 요리 실력으로 살아남는 이야기만 나오는데 그래서 작가님이 이번 드라마에서 로맨스에 크게 집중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이 시리즈 정말 재밌어요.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음식 맛보는 장면의 특수효과도 정말 웃기네요. 정말 최고예요. 연꽃 장면 계속 반복해서 보고 있는데 명나라 사신이 너무 웃겨요. 배경음악은 사찰 음악이에요. 팔 화 십오 점 사 퍼센트라니 미친 짓이네요. 그러면 십 화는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, 십이 화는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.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확실히 전문적인 작업인 것 같아요. 솔직히 궁금해요. 요리 수업을 받았다고 해도 처음부터 어느 정도 실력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십 화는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말이 좀 템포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틀렸으면 좋겠네요. 도대체 언제부터 돼지갈비로 프랑스식 부르기뇽을 만들었던 거야. 그래도 드라마는 정말 재밌고 흥미진진해. 이 시리즈를 보고 아직도 배고프네요. 이 드라마 때문에 처음으로 간식을 준비했어요. 저녁 먹고 나서 간식만 준비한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는 드라마는 이 드라마뿐이에요. 저만 그런 건가요? 아니면 다른 분들도 저처럼 하시나요? 좋아요. 다음 주 에피소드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음식도 다 맛있어요. 그런데 강씨를 볼 때마다 구미호인 줄 알았어요. 진무가 실제로 착한 건 이상한 거야. 이건 원래 십육 부작이었어야 했어요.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? 왜 중동의 거의 모든 국가에서 이 드라마가 일 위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댓글들입니다. 앞으로 이 드라마는 중동 지역에서 대장금처럼 입소문을 내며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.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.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Ni se te ocurra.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.
No hables de las ballenas. No es un acuario.
No actúes como tonta. Que eras una genio. ¿Sí?
No vayas a presumir, a la gente no le gusta eso. Y no digas cosas sin sentido.
Y bueno, ¿terminamos? Hasta pronto.
Abogada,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.